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시웹입니다. 위시웹에서 제작한 홈페이지는 다양한 서브 페이지를 관리할 수 있는 관리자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서브 페이지뿐만 아니라 메인 페이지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번 편에서는 홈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메인 페이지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오른쪽 하단의 콘텐츠 관리 버튼을 클릭하고 에디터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처음 화면에 나타나는 부분을 메인 비주얼이라고 하는데요. 이 홈페이지의 메인 비주얼은 여러 개의 화면이 하나씩 전환되는 슬라이드 방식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에디터 화면에서는 슬라이드 전환이 되지 않고 이렇게 탭으로 표시되면서 슬라이드를 하나씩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동영상에 있는 글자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비주얼에서도 다른 디자인처럼 글자 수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새로운 슬라이드를 하나 추가해 볼게요. 이 회사는 새로운 의료기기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의료기기에 대한 내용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먼저 마지막 탭을 더블 클릭하고 탭 추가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동일한 탭이 복제되었는데요. 탭을 선택하고 이름을 바꿔줍니다. 다음은 비주얼 이미지를 선택해서 준비해둔 이미지로 교체합니다. 마지막으로 글자를 모두 수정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슬라이드가 추가되었는데요. 새로운 슬라이드를 다른 것보다 먼저 나오게 하고 싶다면 탭을 마우스로 끌어다 놓으면 됩니다. 메인 비주얼 아래에 있는 부분은 회사의 주요 사업을 간략하게 나타낸 디자인인데요. 실제 홈페이지에서는 옆으로 슬라이드 되는 디자인이지만 에디터 화면에서는 탭으로 구분되어 표시됩니다. 원하는 사업 내용을 선택해서 글자와 이미지를 수정합니다.
이번에도 나타나는 순서를 바꾸고 싶다면 탭을 마우스로 끌어다 놓으면 됩니다. 아래에는 미디어 센터 배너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수정이 가능하지만 수정할 부분이 없기 때문에 더 아래로 내려볼게요. 밑에는 회사의 연구개발 사업을 나타내는 디자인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의료기기 사업에 대한 내용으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이미지와 제목, 그리고 링크까지 모두 바꿔볼게요. 이미지와 제목을 수정했다면 다음은 링크 설정을 바꿔야 하는데요. 이미지를 선택하면 관리 패널에서 링크 아이콘 부분에 페이지명이 표시됩니다. 이 페이지명에 마우스를 대면 다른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페이지를 선택하면 이 페이지로 링크가 설정됩니다. 그럼 이제 콘텐츠를 저장하고 실제 홈페이지로 이동해 볼게요. 메인 비주얼에서 글자를 바꾼 부분이 잘 반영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메인 비주얼 슬라이드가 추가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주얼 아래쪽에 있는 주요 사업 부분도 수정한 내용이 잘 반영되었습니다. 마지막 연구개발 사업에서도 의료기기 사업에 대한 내용으로 교체되었습니다. 위시웹에서 제작한 홈페이지는 이렇게 쉽고 간편하게 페이지를 직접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페이지의 여러가지 콘텐츠를 직접 관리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